삼월 이십오일 토요일 자정을 넘긴 시간이고, 아내님이 오늘 회식 있다고 하셔서 또 거나하게 한잔 하셨는데, 음, 뭐 콩가루든 미숫가루든 일단 꾸린 가정이기 때문에 음, 가능하면 잠은 집에서 자야죠. 네, 저도 그렇고 뭐 가정을 꾸린 사람 누구라면 그 구성원은 음, 마땅히 서로 지켜야 될 것들. 나가면 뭐 물고 빨고 난리 브루스 윌리스 오이 오이 부쿠파카 하면서 말이죠. 이제 물고 빨고 뭐 나가면서 잘 하기 마련인데 이제 먹고 산다는 이유로. 하지만 관가하지 망각하지 말아야 할 것은 가정에서 잘 해야 된다. 네. 나가면 뭐 적당히. 네. 또 아이러니하게도 먹고 살려고 하다 보면 또, 음, 참 쉽지 않은 얘기지만 어떻게 보면 몽상, 망상가였던, 어, 지난 시간을 반추해 볼 때 이성적으로 더 자각하고 이 뭔 소린가 싶게 말이죠. 이제 좀 잘, 잘 먹고 잘 살아야 되기 때문에 음, 우리 뿌꾸빠가 대표님께서 어, 조언해 주셨던 것처럼 뭐 사회성 없는 거는 뭐, 네. 그 나름의 또, 음, 돌파구랄지 또 단점이라고 말하는 일컫는 것들에 대해서 조금 더, 더, 음, 현명한 방법으로 잘 타개를 해야죠. 네, 뭐, 음, 일정 부분 맞는 부분도 있고 고집스러운 면이 고쳐야 될 아집도 있기 때문에 그렇다. 뭐 다시 정리하자면 아내님이, 음, 좀 오늘 한잔 하셔서 귀갓길 같이 가려고 저도 이제 늦게까지 좀 개인 작업할 게 있어서 작업하고 얼추 시간이 맞, 맞아서 지금 기다리고 있는 중이고 정리를 하게 됩니다. 네, 약 한 이 개월여 이제 본격적으로 작업을 해서 플랜 에이, 음, 라고 지칭을 하게 되는 프로젝트를, 음, 음, 일월, 이월 약, 음, 한 달 조금 넘었고 한 두 달 정도가 돼가는 시점인데 하프타임이 되는 것 같아요. 이것저것 정리하게 돼, 음, 해보면서 지난 시간 초반에는 겁나게 빡셌습니다. 아, 이게 뭔 못 반다고 이거 이러고 잡고 있나. 구체적으로 뭐 탑차, 저희 친형님께서 타고 다니던 탑차를 음, 업무용이도, 업무용으로도 사용도 하고, 음, 했던 차량이었는데, 제가 이제 인수를 받아서 사용을 하다가 출퇴근용으로 사용을 하다가 음, 캠핑카를 염두하고, 그리고 조금 일정 시간 지나면 시골에 농막 개념으로 해서 가져다 놓을 예정이고, 또 기회가 된다면 차량을 음, 놓고 뭐 집, 시골집을 좀 수리를 하면서 지낼 음, 계획하에 있기 때문에 장기적으로 임시 거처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이래저래 뭐, 음, 포괄적으로 많은 것들을 구상 중에 있다가 음, 차일피일 뭐 작업을 계속 미뤄졌죠. 뭐 이것저것 또 한다는 핑계, 그리고 신경 쓸 것도 있었고 뭐 기타 등등, 또 먹고 살아야 되잖아요. 또 네. 사바사바 또 하면서 또 이제 좀 빨아 제껴줘야 또 이제 어, 좋아하지 않습니까? 대한민국 사회의 어떤 위계 질서는 잣 같아요. 네, 수박 잣 같은데, 네. 어쩌, 어쩌겠습니까? 직장 생활 하려다 보면 <clears throat> 알게 모르게 또 이리 치이고 저리 치이고 뭐 이런 핑계 저런 핑계 되면서 좀 많이 미뤄졌고, 또 더구나 뭐 마음만 있다고 해서 또 되는 것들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시간이랄지 비용, 음, 그리고 개인사, 가정사도 있고 뭐 여러 음, 가운데 하프 타임 어느 정도 한 절반 정도 끝나지 않았나. 다시 정리하자면 지난 시간 한 이 개월여를 되돌아보면서 본격적으로 작업 시작한 하고 나서 음, 그보다 더 앞서는 벌써 한 이, 삼 년이 넘었나요? 음, 캠핑카 작업을 포터 탑차를 이용해서 이미 프레임이랑 다 짜져 있는 그 박스 안에 뭐, 음, 설계대로 구상하고 이제 집어 넣기만 하면 되는 거였지만, 많이 미뤄졌고 뭐 그게 한 이, 삼 년 된 것 같네요. 네. 음, 뭐 지난 어떤 것들은 뭐 지우고 또 모난 지난 지우고 싶은 기억들이 있다 그러면 또 긍정적으로 다 또 타개할 수 있게끔 승화시키려고 하고 있고, 음, 소모적인 언쟁이랄지 그리고 음, 불필요한 것들은 가급적이면 삼가하려고 해요. 그리고 이왕이면 맹목적으로 긍정적이기보다는 조금 현명하게 그 가운데에서도 더 옳은 방향을 선택하려고 하고 있고, 참 녹록치 않지만 네, 그렇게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에 가족과의 음, 관계에 소원해지지 않게끔 그 무엇보다도 음, 우선시할 수 있는 마음을 항상 베이스를 갖고 있어요. 그래서 매 순간 뭐 밖에 또 일을 하다 보면 뭐 가정에서 또 이제 난리 부르스 땡기기 마련인데, 그렇게 밖에 있는 감정을 안으로 가, 가져가지 않으려고 하고, 공과 사의 구분 항상 늘 제가 강조하는 밖에서의 어떤 공과사 구분처럼 가정사에서도 공과사 구분을 잘 해야 한다라고 스스로 한번 재다짐을 해보면서, 음, 아내님이 전화 오네요. 이제 음, 귀가를 해야 될 것 같고, 아무튼 시월 아니 시월 시월이란다. 삼월 이십오일 토요일 굿밤 뿌꾸빠까.